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위로와 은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온 산에 봄꽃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벌써 광양의 매화꽃과 구례의 산수유꽃은 절정을 지났고 제주 유채꽃은 다음 주부터 만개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축제는 취소되었지만 봄꽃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피어나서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계절의 자연스러운 순환을 보면서 인위적으로 때로는 억지로 순리에 역행하면서 아등바등하고 살다가 지치고 병든 세상의 이 부질없음과 비교하게 됩니다. 또다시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봄꽃들이 만들어주는 꽃길을 걸으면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의 천연스러움에 더욱 깊이 다가가는 봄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잃어버리고 아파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우리를 찾을 때까지 아파하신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잃어버린 영혼을 다시 찾을 때 하나님은 너무 기뻐 잔치를 베풀며 함께 즐거워하자고 하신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아들을 잃어버린 아픔을 딛고 다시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기쁨, 이런 마음을 알고 깨달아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아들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탕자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널리 알려진 이야기고, 우리들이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많이 들어 잘 아는 이야기고, 또 선교 가서도 연극으로 꾸며서 꼭 전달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이야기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잘 요약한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인류 구원의 삶과 사역의 목적을 잘 드러내고 있고 우리들의 믿음과 신앙생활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잘 설명해 주는 이야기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는 두 아들을 둔 아버지가 있었다고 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11절, 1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아버지는 자기에게 돌아올 유산을 먼저 달라는 작은 아들의 느닷없는 요구에 당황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의 문화가 자기 유산을 아버지께 먼저 달라고 하는 이 요구는 무례하기 이를 데 없는 청이었기 때문입니다. 통상 유산의 상속은 아버지의 죽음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보다 죽으라고 하는 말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존재를 부정한 것이었습니다. 중동에서 40년 넘게 살면서 성경을 연구한 미국의 신학학자 케네스 베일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중동의 눈으로 본 예수의 비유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분이 책을 쓰면서 오늘 본문 탕자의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 15년 동안 많은 중동 사람들을 만납니다. 한 곳에서만 아니라 모로코에서 터키, 시리아, 수단에 이르기까지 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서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아들이 유산을 달라고 할 수 있습니까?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아버지들은 어떻게 대응합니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대답은 모두 똑같았다고 합니다. 네버. 결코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요구를 하는 자식이 있다면 아버지는 그를 심하게 때렸을 것이라고 합니다. Hit them, 그들을 심하게 때렸을 것이다. 그런 요구는 아버지가 죽기를 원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유산은 절대로 미리 나눠주면 안 된다 하고 말씀하시는 어른들이 많습니다. 주변에서 쓰라린 경험을 하신 분들을 많이 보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이런 쓰라린 일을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존재도 부정하고 자기가 태어나고 자라온 가정과 또 공동체마저 배신한 것입니다. 재산 때문에 부모를 죽인 요즘 어느 자식이나 이 작은 아들의 심리적 뿌리는 결코 다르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누가복음은 일체 다른 설명이 없이 아버지가 그 살림을 형제에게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라고 간단하게 말해버립니다. 성경도 더 이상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기가 거시기한 것입니다. 불편한 거죠. 아버지는 틀림없이 재산을 챙겨 집을 떠나는 작은 아들의 앞날을 짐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안 봐도 뻔한 거지요. 돈 있을 때는 돈의 유력으로 잘 나가겠지만 그 돈 썰물 빠지듯 사라지고 말 것이고, 돈 떨어지면 개털되어서 허무함과 비참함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될 것입니다. 세상 인심이라는 것이 그런 것이죠. 이 같은 사실을 아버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결과를 이렇게 말합니다. 16절 말씀입니다. 그가 돼지 먹는 주엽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느니라. 자기 욕망을 추구하던 인간의 끝자락이 어떤 맛인지 잘 알라는 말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집이란 자유와 안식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excuse me, 실례합니다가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자유롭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여행을 가면 다릅니다. 언제 떠나서 언제 돌아올 것인지, 교통편과 호텔은 어떻게 할 것인지, 돈은 얼마나 준비해야 할 것인지 따져보고 예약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면 그곳의 규칙을 잘 지켜야 편한 여행을 하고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집을 나가면 그때부터 시간과 장소와 물질의 제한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집에는 그런 제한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작은 아들은 이제 참된 자유와 안식이 있는 곳을 찾아 집을 떠나겠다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자신의 자유를, 자신의 몫을, 자신의 인생을 찾아보겠다는 것인데 세상 어디 그렇게 호락호락합니까? 집 떠나면 고생이듯이 인간은 하나님의 집을 떠나서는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릴 수가 없도록 하나님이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돼지 우리에서 먹을 것을 찾아도 주는 자가 없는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말았다고 이 이야기는 전해줍니다. 그러나 이 아버지는 그걸 알면서도 아들이 방황할 수 있는 여지를 허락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묵상해 보면 참 아버지 노릇하기 쉽지 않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아들의 방황까지도 허락해야 하고 참고 언제까지나 기다려야 하는 마음이 참으로 애립니다. 아들이 이런 과정을 통해 철이 들 수 있다면 대가가 비록 크다 해도 허락해 주겠다는 것 아닙니까? 이런 경험도 필요함을 이 아버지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일어설 수 없습니다. 애로움을 겪어보지 않는 사람들은 위로의 고마움을 알지 못합니다.
실패해보지 않고는 성공의 참된 가치를 모릅니다. 방황해보지 않고는 아버지 품의 안식을 다 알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는 아들이 경험하게 될 나락과 바닥 체험을 가로막지 않습니다. 아들이 겪어야 될 고난과 상실의 아픔을 예감하면서 그저 마음이 아플 뿐입니다. 하버드 대학 교수 마이클 샌델이라는 분이 생명의 윤리를 말하다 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부모 사랑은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받아들이는 사랑이고 또 하나는 변화시키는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사랑은 자녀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긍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위해 부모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해주려고 강요하기보다는 아이가 원하는 것을 중심으로 다 받아주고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은 아름답지만 자칫하면 아이가 자기에게 주어진 자신의 생의 가능성을 충분히 누리며 살지 못하도록 방치하기 쉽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변화시키는 사랑은 아이에게 필요하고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부모가 알아서 억지로라도 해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의 방법은 아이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을 키워주는 긍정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아이로 하여금 자신의 인생을 선택할 수 있게 하거나 오늘을 행복하게 누리지 못하도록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사랑은 아이에게 끊임없이 뭔가를 요구하다가 부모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아이를 미워하는 지경에 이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둘 중 어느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 다만 이 둘이 잘 조화를 이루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즘 하루하루 사는 일에 급급한 바쁜 부모들은 받아들인 사랑을 넘어서 아이들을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부유한 부모들은 아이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과도한 열정 때문에 아이들을 이런저런 학원과 모임에 끌고 다니면서 아이들을 오히려 불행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을 마이클 샌델 교수는 과잉 교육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과잉 양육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예배 후에는 우리 교회 교회학교 교사 수련회가 있습니다만 교회 교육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이 두 가지 사랑, 받아들이는 사랑과 변화시키는 사랑이 잘 조화를 이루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삶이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할 전쟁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이요 선물인 것을 깨닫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 위에 자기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마음껏 살아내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과 교육의 목적이고 과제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우리의 마음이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조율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 아버지는 아들을 끝까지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날마다 문을 열어놓고 밖을 살피면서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러다 마침내 돌아오고 있는 아들이 아직 먼 거리에 있는데 아버지는 그를 발견하고 달려가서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춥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여기서 측은히 여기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 측은히 여기다. 이 말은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이라는 아주 강렬한 감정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거지꼴이 되어서 돌아온 아들을 본 순간 아버지는 마음속에서 불같은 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창자가 끊어지듯 한 애끓는 아픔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 아픔은 이미 어디 갔다 오는 거냐? 왜 이제 오는 거냐? 돈은 다 어디다 쓴 거냐? 잘했니 잘못했니 하는 도덕적 판단을 초월합니다. 아버지는 그냥 달려나가 아들을 부둥켜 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부둥켜 안음을 통해 하나가 됩니다. 아들은 회개의 마음을 아버지에게 전달하고 아버지는 아픈 사랑의 마음을 아들에게 전달합니다. 다시 찾은 기쁨을 담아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 바닥에는 고마움이 있습니다. 살아 돌아와서 고맙다. 받아들여줘서 고맙습니다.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아버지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참으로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돌아온 아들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그를 따뜻하게 품어 안아주는 넉넉한 사랑이었습니다. 변화시키는 사랑, 그 밑바탕에는 받아들이는 사랑이 있어야 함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일 때 가장 아름다운 법입니다. 사람마다 얼굴이 제각각이고 성격과 재능이 생긴 것만큼 다른 것은 서로 조화를 이루며 살라는 명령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멋대로 기준을 만들어 놓고 그 기준에 따라 사람을 평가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모독인 것이죠. 국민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대통령 집무실을 사전에 약속한 것도 아닌 곳에 함부로 옮기는 것은 나라의 주권을 가진 국민에 대한 모독이듯이 자기가 세운 기준으로 함부로 대하고 행하고 남을 평가하고 하는 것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작품으로 만들어주신 작가이신 하나님에 대한 모독인 것입니다.
누군가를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성숙한 사람의 길에 접어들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유를 찾아서 떠났던 아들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온 것은 무엇보다도 자기는 돼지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욕망을 추구하다가 제삿날 되면 잡혀먹는 운명을 가진 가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대로 살면서 참된 만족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존귀한 아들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풍부한 하나님의 집에서 그분의 자녀된 특권과 영광을 누리고 살아야 할 멋진 인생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고 회개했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이 탕자의 비유, 이 이야기를 또다시 듣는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탕자처럼 먼 길을 방황하느라 지치지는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몸과 마음은 다 돌아오기나 한 것입니까? 그래서 영혼의 속죄와 영혼의 자유를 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과 영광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살고 계십니까? 이제는 돌아온 자녀로서 하나님의 집에서 품꾼이로라도 쓰임받고 싶은 열정과 용기는 있는 것입니까? 아직도 길이 아닌 곳에서 방황하거나 길을 찾지 못해 헤매이고 계신다면 이제는 그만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아버지의 집을 나가서 자신의 자유와 욕망의 세계를 추구하겠다고 나간 이 나라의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 그들을 품어주지 못하고 길거리로 내몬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과연 그들에게 이 나라와 민족과 역사의 미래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과연 그런 교회에 이 민족의 미래를 이끌어갈 하나님 나라의 장수를 그런 교회가 길러낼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집이야말로 우리의 영원한 고향입니다. 그 고향에 도달해 본 사람이라야 그도 누군가의 고향이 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 품에 안겨본 사람이라야 누군가에게 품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돌아감의 계절 사순절인 지금 우리 모두 아버지의 집을 향해 길을 떠나서 아버지의 품에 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